오랫동안 방치를 해놓았던 엔진톱을 한번 살라보겠습니다. 가끔씩 시동을 걸어 가지고 워밍업을 좀 시켜줘야 얘도 제 기능을 발휘합니다. 보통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시동을 살라주는데 제가 요즘 다른 데 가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잊어버렸어요. 한 3개월째 되는 것 같습니다. 시동을 한번 살라보겠습니다. 시동은 잘 살아나고 있습니다. 예전에 저도 영상에 하나 올렸었는데 굳이 뭐 기름을 다 떼가지고 없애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가끔씩 이렇게 시동을 살라주면은 큰 무리가 없이 나중에 쓸 때 시동 잘 살아납니다. 모르겠어요. 다른 기계는 몰라도 이건 이 펌프질만 좀 해주고 시동을 살으면은 잘 살아나고 있어요. 거의 뭐 구입하고 서너 번 썼나요? 쓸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또 없으면 또 필요합니다. 그래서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근데 관리가 조금, 엔진톱은 관리가 조금 힘들어요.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. 가끔 시동 살라주는 걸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